갔나? 으쌰! 아, 여기 아닙니다. 날 바꾼. 하지만 내가 먼저 내려가겠어. 오호호호호호호. 나쁜 돼지 녀석. 돼지 녀석. 여기 어딥니까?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는구나. 건전지 아껴야 된다. 지금 건전지, 아, 그래도 6개나 남았네? 지금 가면 갈수록 내가 점점 겁이 안 나고 있어. 나 유경험자야. 와, 이건 뭐? 아, 뜨거워. 여기 맞나? 저 더러운 곳, 날 엿보다니. 뭘 놀랄 준비를 미리 하고 있어. 새로운 목표, 하수도를 나가는 길을 찾아라. Admin block? 아, 이건 또 <coughs> 뭔 소리야. <coughs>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가만, 가만, 가만. 저 아리랑을 부르고 오네.
You don't have to be scared of me. I can tell we're the same.
야, 건전지 없나?
Still know what's real. The doctor's dead. We know that, right? Dr. Wernicke died before he even started working here.
어, 깜짝이야.
What kind of experiments does a dead doctor perform on living patients? That's the question.
박사가 환자들한테 어떤 실험을 했다고 하지. 그러니까 그 박사 새끼를 잡아서 쳐 갈구면 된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원래 다 그냥 여기 있는 환자였었는데 어떤 미친 박사가 저렇게 만들었나 봐. 두 군데. 남자 병동이 있고 여자 병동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여기로 못 들어가고 길은 일자 진행이네.
문서 읽으면 얘네들이 왜... 아니야, 그렇지 않아. 강령술. 또라이 소굴이다. 정말 개씹 같은 곳이다. 여기 있으니... 아, 난 욕을 하는 게 아니야. 여기서 욕을 쓴 거지. 마틴 식부... 그 사제 마틴 신부는 내게 뭔가를 보여줘. 편히 잠드소서. 신부라. 한 무리의 폐인들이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화면을 보고 있다. 아, 저거는 아까 이 메모들은 그거고, 맨손화가 마틴 신부. 마틴 신부라는 사람이 그런 거네. 좋아. 마틴 신부도 관련이 있다는 거지. 번역은 정말 잘하는 것 같지 않니? 야, 점점 또 어두워지고 있어. 또 똥줄 타면서 또 도망갈 준비를 해야 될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점점 또 똥줄이 타고 있는데. 아씨, 뭐 보여야지 뭐. 휴. 뭐야 이거 좌로 가야 돼? 우로 가야 돼? 우로 가야 되네. 내가 오늘따라 착하다고. 나 원래 착해. 내 뭐 원래 별명이 엔젤홍이었어. 니네 잘 몰라서 그렇지. 니네가 그냥 나를 너무 강인한 사람으로 만들어서 그렇지. 나 겁도 많고 막 눈물도 많고 막 난 진짜 개콘을 보면서도 막 슬픈 장면 그러니까 우는 사람이야. 이쪽이 반대편인 것 같은데? 오, 호, 놀랄 뻔했어. 난 결코 놀라지 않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둡니 여기? 앞이 전혀 보이질 않잖아. 야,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와. 건전지를 한 개도 안 주는데 건전지는 지금 광탈을 하고 있는 중이고 물속이라 뛰지도 못하는 것 같은데. 씨, 깜짝이야.
아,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여기는 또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긴 정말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 아마 중앙에 뭔가 있나? 와, 이건 뭐가 보여야지 가든지 하지. 아, 이거 위로 올라가는 길이 없네. 한 바퀴 삥 돌면 어딘가에 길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그래. 일단 외곽부터 먼저 정복을 한 다음에 중앙을 탐색한다. 외곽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 이거 중앙에 이 소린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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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하지만 물속에서는 저 새끼도 빨리 뛰지 못해. 그렇다면 야, 이거 길을 엄청 찾기 어렵게 만들어 놓고 엄청 찾기 어렵게 만들어 놨어 지금. 여기 아니다. 이제 내가 온 곳이다. 그럼 중앙이다. 중앙으로 가야 된다. 중앙에 길이 있을 거야. 외곽은 다 뒤졌는데 나가는 길이 없어. 저기다. 빛이야. 홍방신께서 말씀하시길 홍방장 빛이 있으라 하셨다. 아, VIP 미나야 고맙다. 짤! 자네 좌절을 하고 있나? 홍방교에 가입하게. 여기가 남자 병동? 누구세요? 이 새끼가 돌았나? 아, 이거 뭐야? 갑자기 잡으러 오고. 이런 젠장 진짜 길을 알아야지 가지. 좋아, 우연히 찾았어. 휴. 또 지하란 말인가? 그래도 조금 밝은 지하다. 진짜 우연히 우연히 찾았어. 나 운이 정말 좋은 거지.
이 소린. 야, 건전지 때문에 계속 키고 갈 수도 없고 말이죠. 계속 키고 갈 수도 없고. 위로 올라가는 길. 건전지 안 주나? 와, 사람들 전부 다 죽여서 이 창고에다가 다 떨어뜨려 놨구나. 살인마 새끼들, 도살자들. 건전지를 너무 안 주는데? 새로운 목표, 남성 병동 1층으로 가라. 어휴, 힘들어 죽겠네. 저기 아저씨. 아, 이거 또 땡기는 문이야? 좌회전, 우회전. 배터리를 주게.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아니, 어떻게 지금까지 배터리를 한 개도 안 줄 수가 있어? 아직 배터리 없어, 진짜. 발자국이 있네? 잠깐, 먼저 발자국을 먼저 따라가 볼까? 이게 뭔 소리? 이게 뭔 소리? 이게 잠겨있기 때문에 얘가 못 들어오는 거야. 내가 만약 이걸 민다면 그래도 내가 이쪽 길을 가야 되는데. 와, 없어. 문이 두 군데? 뭐야, 이거 다 잠긴 거잖아. 여기서 일로 가면 아저씨. 아이, 젠장. 문서다. 저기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네. 아니, 여기. 하나, 둘, 셋. 자. 스폰은 바로바로 강퇴하고 바로바로 블랙 올려놔. 다 쳐 죽여줄 테니까, 나쁜 놈들. 뭡니까, 뭡니까? 제작, 제작. 빨리빨리. 자. 이런 젠장, 이런 젠장, 젠장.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거 뭐야? 자, 자, 자. 어, 어, 어. 아이, 자, 자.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자, 문 닫아, 문 닫아. 아이, 밀어, 빨리 밀어. 저 미친 것들, 저 미친 것들. 왜 나만 그러는 거야? 난 착하게 살았는데. 난 인생을 착하게 살았는 사람이다. 그래, 난 착하게 살았어. 저 새끼들이 나쁜 놈들이야. 진이야, 고맙다. 어머머. 아이, 쟤. 아이. 와, 막다른 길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 야. 자, 가, 가, 빨리 가. 자, 길게 점프. 와, 저 미친 것들 저거. 뭐 아직 안 끝났어? 아이, 진짜. 아우. 빨리 열어야 됩니다. 빨리 열어야 됩니다. 아, 위로 올라가. 자. 와, 저 미친 갱이들. 어딥니까? 아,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Who's down there?
아, 빨리.
You're not one of them, are you? Quick, get in the dumbwaiter if you want to live.
빨리 오십시오. 빨리. 빨리 오십시오. 어! 아야. 아.
You made the right choice here, buddy.
Hey, you're that bullshit priest's guy, aren't you? <sighs> His witness or whatever. You must be exhausted.
아,
Huh? Let's take a break, huh, buddy? The old two martini lunch.
이 세계 그 박사인가?
Hmm? Have a little confab, blah, blah. Heavier than you look. A little cardio wouldn't kill you. Okay, here we go. Arms and legs inside the car at all times. <laughs>
자, 스포하는 사람은 무조건 강태 블랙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얘기를 미리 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지. 다른 사람 생각 못하고 자기 혼자 정말 나쁜 놈이지. 그런 놈들이. 무슨 놈? 나쁜 놈이라고.
You know, I love the mountain air up here at night. You want to head out and take a stroll? <laughs> Go ahead, I'll wait here.
저 어디로 데리고 가는 겁니까?
Go on, run free.
우뚜 뿌바 고맙다.
<laughs> I'm in no hurry. No? All right. Nose to the grindstone, I like that. Okay then, right this way. <laughs>
세상에, 와, 몸 봐라. 도대체 이 병원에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막 얘네들이 뭐 자해를 하고, 이 새끼가 다 환자들을 그렇게 만든 것 같아.
Kill me. You weren't putting that tongue to any use anyway. Truth be told, I was just tired of licking my own stamps.
여기다 가두나?
Here we are, then. Thanks so much for coming by. We'll begin your consultation in a moment.
저 아픈 데 없습니다.
It'll just need a second to wash up and, oh, <laughs> home movies.
저 아픈 데 없습니다.
And it'll give us a chance to talk.
아니 뭐야, 빤줄 안 입고 있잖아. 이 한 새끼.
You know, I'm a bit worried how much time you've been spending with Father Martin. I know, I hope you haven't been letting him confuse you with all his holier-than-thou Bible thumping. No offense to the man, but I sometimes worry he might just be a little bit crazy.
이건 진짜 미친놈 아니야.
It's understandable. I mean, people get scared. They're as like to turn to God as anything else. And God died with the gold standard. We're on to a more concrete faith now. You have to rob Paul to pay Peter.
아, 톱은 안 됩니다. 톱은 안 됩니다.
There's no other way. Murder is the simplest form, but what happens when all the money's gone? Well, Money becomes a matter of faith.
자, 인간적으로 토분하지 맙시다.
And that's what I'm here for. To make you believe.
어!
You paying attention? Don't pass out on me. There's still a lot for you to absorb.
아니! 웁두바 고맙다. 와, 이 양손 다 자른 거 아니야?
There. Better now, right? You understand what we achieved here? We made the consumer into the means of production.
웁두바 고맙다.
This thing is gonna sell itself.
너 곧 죽는다. 와, 손가락 검지 하나 약지 하나 잘랐어. 괜찮아. 좋아, 내가 왔던 길을 잘 기억해보자. 아까 분명히 나가는 길이 있었고 내가 봤지? 야, 안 아프나? 지금 엄청 아플 텐데. 붕대라도 감아야 될 텐데. 자, 왔던 길이 어디지? 그리고 스피드야, 스피드. 스피드라. 젠장.
I'm not a patient. I'm an executive, just like him. Like Trager. He got the gene and alive.
나가는 길. 이 문 열리나?
So does Wernicke's nightmares.
무슨 열리는 문이 하나도 없어.
So well. They couldn't control it. And you can't control it. Nobody.
아, 너 너무 시끄러워, 임마.
Nobody. Nobody! He'll find you. He'll kill you. He's coming now. Trigger! Trigger!
고맙구나. 좋아. 제가 지금 저리로 갔지? 내가 이 새끼 없을 때 넘어가는 거야? 좋아, 나 찾았나? 자, 문제는 이제 길을 찾는 건데. 길을 한 번에 찾아서 가야 된다. 샤! 좋아. 끝과 끝에 한 개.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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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좁아, 좁아, 안 돼. 이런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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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끝과 끝에 한 개씩, 한 개씩이다. 그럼 여기서 돌아서 가야 돼. 돌아서 가야 돼. 좋아. 얘를 유인시키는 거야. 여기도 길이 있구나. 지금 얘가 계속 따라오고 있단 말이야. 계속 뛰어, 계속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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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저 새끼야 보면 안 되는데. 저 조금만 더 밀면 내가 저기로 나갈 수 있단 말이야. 조금만 더 밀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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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됐어. 엘리베이터다. 엘리베이터야, 가자. 열쇠가 필요하다. 그래서 반대편에 문이 있었던 거구만. 반대편에 그러네. 반대편이 있다는 것은 얘를 유인을 해서 짜!
Somebody has to win and somebody has to lose here.
아니야, 아니야, 넌 날 이길 수 없어. 툭! 저기 한 군데 문이 더 있지. 제가 오는 시간이 걸릴 거야. 분명히 걸린다. 일단은 저 음악이 나오더라도 제가 뛰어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난 살 수 있어. 걸렸나? 걸렸구만. 야, 자. 건전지를 지금까지 한 개도 안 줬어. 뭔 놈의 게임이. 열쇠가 이런 화장실에 있을 리가 있나? 그렇지. 열쇠를 화장실에 놔뒀을 리는 없겠지. 엘리베이터 열쇠. 아, 이까지 쫓아오겠냐 진짜.
이거 안 열리겠지? 열린다. 엘리베이터 열쇠만. 저기 있다. 뭐야? 이런 전 미친 저. 좋아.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지? 그래. 내가 아까 어디로 왔었지? 잘못 왔어. 그래서 나가는 길이 어딥니까? 아, 저 새끼 미친놈 아니야 저거. 저 어떻게 들어왔지? 얘가 나왔던 곳으로. 역방향 엘리베이터 여기다. 좋아, 엘리베이터 여기야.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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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뚜비뚜바. 아, 나 미친. 아, 가 이 새끼야. 아, 납작포가 되었네. 내가 뭐라고 했어 임마. 내가 누구라고? 나는야 홍방장이야. 잠깐. 근데 저리 될 줄 알았지. 얘가 좀 어설퍼. 그래, 차라리 저 가위를 주었으면 됐을 텐데 왜 가위를 안 줍지? 아, 진짜 건전지 좀 줘라. 건전지를 어떻게 이렇게 안 줄 수가 있단 말인가. 이런데 구석탱이 같은데 건전지 줘야 되는데? 이제 하나 준다. 와, 이제 5개인데 이것도 다 끝났어 지금. 여기 안에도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 팀워크. 여기는 뭐 방금 책상에 나 거짓말인지도 모르지만 야, 담배잖아. 노나볼테야? 쓸데없는 기대를 막. 아이씨. 저 신부다.
Thank God you survived. I feared that secular maniac would carve you up like the others. Meet me outside. We're close now.
새로운 목표. 밖에서 마틴 신부를 찾아라. 그럼 밖으로 나가야 됩니까?